아침입니다. 굿모닝이에요. 오늘 저의 아침은 어제 이제 오빠 결혼식 때문에 관광버스 타고 이렇게 내려오셨다 그랬나? 아무튼 오셨는데, 그래서 먹으려고 준비한 약밥하고요. 과일컵, 이거 오늘 제 아침으로 먹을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자꾸 붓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박즙 마시거든요. 이거 먹고 송도 바닷가 한번 둘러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즙의 효능이 붓기를 빼주는 건데 과연 저의 붓기도 빼줄까요? 다 먹었다. 과일을 먹어볼까요? 달다. 와, 포도 완전 달아요. 그나저나 지금 다 부산에 차박할 수 있을 만한 노지를 거의 다 막았다 그래서 지금 고민이에요. 이거 과일 다 먹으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요. 약밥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과일은 배고프면 운전할 때 먹는 걸로 하고 약밥만 먹을래요. 사실 제가 지금 피곤해서 그런지 배가 안 고파요. 약밥이 엄청 크거든요. 제 얼굴 반쪽은 아니네요. <laughs> 별로 안 달고 좋은데요? 되게 고소해요. 약밥 단 것도 되게 많잖아요. 여기 잘하네.
맛있네. <laughs> 이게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차가 계속 흔들려요. 아, 다 먹었어요. 아, 근데 몸이 계속 피곤해서 그런 건지, 와, 텐션 진짜 안 올라가는데요? 아, 빨리 이동해서 정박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몸 상태가 자꾸 축축 처져요. 그럼 이제 슬슬 나가볼까요?
입니다. 저는 지금 송도 공영주차장에서 하루 정박을 하고, 그리고 지금 칠암항, 칠암 방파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막아놨다는 얘기도 있고 또 된다는 얘기도 있어서 한번 가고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할게요. 여기는 부산이니깐요. 원래는 저기 칠암항을 갔었는데 차박 캠핑 안 된다고 돼 있어서 저는 지금 공영주차장은 아니고요, 사설 주차장에 정박을 했습니다. 주차 요금은 내일 12시까지 15,000원이고요. 지금 바로 바다 옆에다가 정박을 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 해가 그래도 많이 들어와서 따뜻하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그러네요.
오늘 제 집 앞마당의 view입니다. 바로 앞에 바다 보이니까 너무 좋고요. 요즘에 차박이나 캠핑을 다 금지하고 있어서 사실 갈 데가 없어서 아까 거제로 옮길까 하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와봤거든요. 근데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저 지금 이렇게 바다 보면서 멍 때리고 있거든요. 세상 너무 편해 보이죠?
정말 미스터 캠퍼의 테라 X7 캠핑카, 저의 집둥이는 최고입니다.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프질 않아. 냉동실에 차돌박이 있거든요. 그거 구워서 술 한잔 하고 잘까 봐요. 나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 메뉴는 냉동실에 있던 차돌박이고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고기가 빨리 안 익고 있어요. 복분자 한잔하고 한숨 자려고 복분자 오늘은 마실 거예요. 사람들이 찾아봐서 좀 창피하긴 한데 그래도 차돌박이는 기름이 많이 튀고 또 냄새 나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먹는 거예요. 색깔 이쁜 거 봐. 아, 배고파. 아, 좋네요. 맛있네요. 역시. 여기서 먹을 때는 조용히 말 안 하고 먹겠습니다.
내 거 바람. 내 바람 맞지? 좋아서. 아까 여기는 스님이랑 어떤 기도하시는 기도? 아니면 뭐 아무튼 그분이 오셔서 여기서 뭐 하시더니 이제는 여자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뭘 하시네요. 저는 오늘 되게 신기한 광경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한숨 자고 오륙도 공원 산책하러 나왔는데요. 와, 파도가 세졌어요. 내일 비 온다고 해서 그런 건지 바람도 파도도 장난이 아닙니다. 와, 춥다. 갈맷길이래요.
엄청 머네. 어디 가려면? 저는 잠깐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 올라왔는데 힘드네. <laughs> 와, 소리 들리시나요? 너무 예쁘죠?